둥근 어머니의 두레밥상. 정일근. 먼한 밥상을 볼 때마다 어머니의 두레밥상이 그립다. 고향 하늘에 떠오르는 한가위 보름달처럼. 달이 뜨면 피어나는 달맞이 꽃처럼 어머니의 두레밥상은 어머니가 피우시는 사랑의 꽃밭 내 꽃밭에 앉은 사람 누군들 귀하지 않 식구들 모이는 날이면 어머니가 펼치시던 두레 밥상, 둥글게 둥글게 채비 생기처럼 만져, 어린 시절로 돌아간 듯 밥숟가락 높이 들고 골고루 나눠주시는 고기반찬, 게 받아먹고 싶다. 세상의 밥상은 이전 초구의 아수라장, 한끼 밥을 차지하기 위해, 혹은 그 밥그릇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이미 날카로운 발톱을 가진 침승으로 변해버렸다. 밥상에서 밀리면 벼랑으로 밀리는 청글의 법칙 속에서 나는 오랫동안 하이에나처럼 떠돌았다. 침승처럼 썩은 고기를 먹기도 하고, 내가 내가 살기 위해 남의 밥상을 엎어버렸을 때도 있었다. 이제는 돌아가 어머니의 둥근 둘의 밥상에 앉고 싶다. 어머니에게 둘에는 모두를 귀히 여기는 사랑, 귀히 여기는 것이 진정한 나눔이라 가르치는 어머니의 둘의 밥상에 치지, 배배 즐거운 제비새끼로 앉아. 어머니의 사랑, 어머니의 사랑, 둘의 먹고 싶다.